I pretty much have a plan of how I want to arrange the song and I want to make it my own, make it Chris's song. His song is very energetic and entertaining. I might show a different side of me like dancing and having more fun. I will sing enthusiastically and wonderfully. Yoshimi Mochige Nore Hagayo. Fighting. If I bought you red roses, would you keep it? If I said, please be my girl, would you hold my hand? Cause I wanna love you, baby. Well, I guess it would be nice if I could touch your body. I know not everybody has got a body like you, baby. But I gotta think twice i give my heart away and i know all the games you play because i played them too yeah i need some time off from that emotion time to pick my heart up off the floor and when that love comes I need someone to hold me but i l wait for something more Cuz I gotta have faith, oh I gotta have faith oh, no. Cuz I gotta have faith, i t h faith I gotta have faith, oh yes 어, 먼저 크리스의 심사평부터 들을텐데 오늘도 역시 통역은 예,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의 숨은 주역입니다. 박혜림씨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승철씨의 심사평 들어봅니다. 어, 사실은 어, 크리스한테 제일 큰 기대를 좀 했었는데 사실 생각보다는 좀 그렇게 실력 발휘를 못한 것 같아요. 먼저 원곡에 대한 이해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전달해오는 원곡의 느낌들 원곡이 주고자 하는 느낌들이 조금 전달이 안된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의 변신이 아주 마음에 들었었는데 어, 아직은 그 소리를 이용해서 전달하는 감정 어, 그런 테크닉은 좀 많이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본인의 목소리를 이용해서 하는 거 아주 좋았는데 역시 다른 노래를 좀더 중저음이 강한 순소리를 이용한 보컬리스트들의 그 장점들을 뽑아내지 못했던 그런 어, 무대인 것 같아요 어, 제 점수는요? 자 크리스에 대한 이승철 씨의 점수입니다. 85점입니다. 자, 이번에 윤미래 씨. 네, 어 발음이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요, 너무 잘. <너무 웃음> 어, 어 네, 저도 어, 아인슈타인의 머리 스타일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어 에너지도 너무 좋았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조지 마이클을 저기 예, 좋아해서 그런 건지 저는 되게 신나는 무대였어요. 그래서 어 목소리 톤도 마음에 들었고, 어 춤도 마음에 들었고 여자 야속 옆에 여자분들이 춤춰서 그런 건지 어, 더 느낌이 많이 살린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 점수는 유지래 씨의 화난 표정이 카메라에 살짝 잡히기도 했었는데요. 점수 90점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윤종신씨의 점수입니다. 어... 선곡 좀 미쓴 것 같고요. 어... 크리스의 얇은 목소리는 좀 페이스와 어울리지 않는 듯한 느낌도 받았고 오히려 외국어에 강할 수 있는 크리스가 팝을 부르는 게 오히려 정나라하게그 느낌이 전달이 됐는데 우리, 우리말을 진심을 불렀... 저번 주에 진심이라는 노래를 불렀을 때 감동보다 덜 했어요. 왜? 그 외국어로 원래 된 조지 마이클의 노래에 대한 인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크리스가 웬만큼 잘하지 않으면 그걸 넘어서기 쉽지 않게, 당연히 못하겠지만. 그래서, 어 그냥 무난하게 끝난 느낌? 어 그런 느낌이라서 사실 임팩트도 굉장히 적었고, 어큰 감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워낙 그 노래 실력이 탄탄하기 때문에 별탈 없이 잘 끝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 점수는요? 지난 주에 90점을 주셨던 윤종신 씨인데요, 이번엔 88점입니다. 90, 85, 88. 크리스의 접수였습니다.